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5학년 2학기 과학 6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2단원 생물과 환경에서 환경오염이 생물에 주는 영향을 알아보고 생태계 보전을 위한 캠페인 도구를 만들어 보아요. 먼저 환경오염에 대해 알아보아요. 환경오염이란 사람들의 활동으로 자연환경이나 생활환경이 더럽혀지거나 훼손되는 현상을 뜻해요. 환경오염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쓰레기와 폐수의 배출, 자동차와 공장의 매연, 기름 유출, 지나친 농약과 비료의 사용, 합성세제의 사용, 음식물 남기기, 길거리에 쓰레기 버리기, 일회용품 사용, 지나친 난방과 냉방 등이 있어요. 그리고 건물과 도로 건설 등으로 생물의 서식지가 파괴돼요. 이렇게 환경오염으로 인해 그곳에 살고 있는 생물의 종류와 수가 줄어들거나 생물이 멸종돼요. 환경오염의 종류는 여러 가지예요. 먼저 대기오염이 있어요. 대기오염은 공기오염과 같은 말이에요. 대기오염의 원인은 자동차나 공장의 매연이에요. 대기오염으로 인해 황사와 미세먼지로 동물의 호흡기관에 이상이 생기거나 동물이 병에 걸리고 있어요. 그리고 자동차의 배기가스는 생물의 성장에 피해를 줘요. 그리고 수질오염이 있어요. 수질오염은 물오염과 같은 말이에요. 수질오염의 원인은 폐수의 배출과 기름 유출이에요. 이로 인해 녹조현상으로 물이 더러워지고 악취가 나며 그곳에 살고 있는 물고기가 산소가 부족하여 죽게 돼요. 그리고 유조선의 기름이 유출되어 생물의 서식지를 파괴해요.
토양오염도 환경오염의 종류 중 하나예요. 토양오염은 흙오염과 같은 말이에요. 토양오염의 원인은 쓰레기 배출, 지나친 농약과 비료의 사용이에요. 토양오염의 원인 중 하나인 쓰레기를 매립하면 토양이 오염되어 주변에 심각한 악취가 나요. 다음으로 생태계 보전을 위한 노력을 알아보아요. 먼저 국가적으로는 생태계 보전을 위한 법을 제정하고 정책을 시행해요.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 사용을 권장해요. 또한 자동차나 공장에서 나오는 매연을 줄이려고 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일회용 사용 줄이기가 있어요. 그리고 나무 심기, 짧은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 이용하기, 냉장고를 자주 열고 닫지 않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물 절약하기 등이 있어요. 이번에는 생태계 보전을 위한 캠페인에 대해 알아보아요. 먼저 방법을 볼게요. 캠페인 활동으로 알리고 싶은 실천할 수 있는 생태계 보전 방법을 정해요. 그리고 모둠에서 만들 도구의 형태를 정해요. 그 다음 생태계 보전 방법이 잘 드러나도록 캠페인 도구를 만들어요. 마지막으로 캠페인 도구를 이용하여 생태계 보전 캠페인 운동을 해요. 캠페인 형태로는 포스터, 알림 쪽지, 팻말, UCC 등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생태계 복원에 대해 알아보아요. 생태계 복원이란 훼손된 자연을 생태계가 유지되는 원리를 이용하여 회복하고 야생 동식물이 살기 적합한 환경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일이에요. 생태계 복원의 예시를 알아볼게요.
나무를 심어서 생산자인 식물을 늘려 다음 먹이 단계의 생물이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있어요. 이제부터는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